여러분들은 주말이나 휴일을 이용해서 나들이를 가실 때 주로 어디를 가십니까? 뭐 어, 강남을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삼청동, 이태원, 뭐 아니면 잠실, 뭐 많은 곳들이 나들이 장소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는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과 함께 역사 데이트를 떠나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아, 우리나라 갈 때 참 많거든요. 어, 그런데 조선시대부터 수도였던 서울을 중심으로 같이 나들이를 떠나보도록 해요. 자, 서울에 있는 사대문은요, 새로운 유교국가의 탄생을 알리는 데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근본에는 인, 의, 예, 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하면 믿을 신, 그래서 신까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서울의 중심에 신을 넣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타종식을 하는 일월 일일 날 보신각이 서울의 중심이 되는 거고요. 인, 그래서 동대문이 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흥인지문. 그래서 동대문에 뭐가 있어요? 밀리오레 두타가 있어요. 흥인시장이 있잖아요. 그죠? 흥인지문이 되겠고요. 그리고 의는 뭐가 되겠습니까? 서대문이 되겠습니다. 돈의문이고요. 예는요, 남대문이 됩니다. 숭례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는 북대문이 돼야 되는데, 북대문의 이름은 홍지문이 돼야겠죠. 근데 홍지문이 아니고 숙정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깨달음을 뜻하는 지혜 이름을 쓸 경우에는 뭐 백성들이 너무 똑똑해지지 않겠냐, 그러면 좀 골치 아프다라는 의미에서 숙정문으로 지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결국 서울의 사대문도 이런 유교적 이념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대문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가운데 메인 궁궐 경복궁이 있죠. 여기는 경복궁엔 임금님이 사셨는데요. 이 경복궁을 중심으로 좌묘 우사, 그래서 좌측에는 종묘가 있고요. 우측에는 사직단이 있습니다. 방향이 반대라고요. 우리가 보는 방향하고는 반대일 수밖에 없죠. 임금님이 자리하신 것을 기준으로 좌묘 우사가 되는 것이니까요. 자, 그러면 종묘는 뭐고 사직단은 무엇이냐? 아, 우리나라 그 고조선의 단군 왕검도 하늘에 대한 제사를 지냈죠. 그리고 정치적인 어떤 업무도 받고, 그래서 제정일치사회라고 부르는데, 항상 그 시대의 무리의 장, 군장이나 왕은 하늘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제사를 지내는 게 의무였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에 중국의 어떤 그 아들 국가, 마치 그 속국처럼 좀 외교관계를 맺었었거든요. 조선 태종 이후로. 그래서 하늘에 대한 제사는 오로지 중국 황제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임금은 하늘에는 제사를 지내지 못하고 토지신하고 역대 선왕들, 돌아가신 왕들에 대한 제사 정도만 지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역대 돌아가신 선왕들의 그 이름을 새긴, 이름을 새긴 것을 이제 위패라고 부르는데, 여기는 위패를 모신 신주라고 부르죠. 그 신주단지를 모아놓은 곳, 여기를 종묘라고 그래요. 그래서 종묘에 가서 선대 왕들한테 제사를 지내는 것이고, 그리고 사직단에 가서 토지신과 곡식신 앞에 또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은 맨날 신하들이 빈정상하면 뭐라고 그래요? 전하! 종묘사직을 생각하셔야죠. 이런 얘기하죠. 거기서 말하는 종묘사직이 바로 이런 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묘와 사직을 봤고요. 자, 이번에는 서울 사대문 안에 있는 오 대 궁궐 나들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인 궁궐 경복궁이 되겠습니다. 아, 역시 이름도 정도전이 지었고요. 경복, 복을 누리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조선 건국과 함께 지어진 정궁이 되겠는데, 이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원래 좀 불이 많이 났어요. 경복궁, 우리나라 목조 건물이잖아요. 특히 임진왜란 때에는 뭐 이것도 설이 많지만은 선조가 서울을 버리고 이제 의주로 피난을 가니까 화가 난 공노비들이 노비문서를 불지르기 위해서 뭐 화재를 일으켰다라는 설이 지배적이죠. 그래서 그때 그냥 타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선시대 전기 쪽까지만 메인 궁궐이었고요. 조선 후기 쪽에는 좀 황폐화돼 있었던 것이 경복궁이고, 요것이 십구 세기 고종아버지 대원군 때 와서 아름답게 복원되게 됩니다. 근데 그때 공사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대원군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집권한 지 십 년 만에 물러나게 되고, 거기서 권불 십 년이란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궁이었던 경복궁을 봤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창덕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성계의 아들이었던 태종 이방원 때 만들어진 궁궐이 되겠습니다. 아, 굉장히 아름다운 궁궐이었어요. 그래서 임진왜란 이후에는 황폐해진 경복궁보다는 창덕궁이 더 좋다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적의 왕들이 여기는 창덕궁에서 기거를 했고요. 그래서 실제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가장 많이 임금님들께서 머무셨던 정궁 역할을 했던 건 경복궁이 아니라 바로 창덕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우냐면 저도 이제 창덕궁에 뭐 봄, 가을에 뭐 답사랄지 뭐 사진 찍으러 많이 갔는데요. 그 해설사분의 말씀에 따르면은 그 눈이 내린 직후에 그 창덕궁의 모습은 죽기 전에 꼭 봐야 되는 버킷리스트다라고 말씀하실 정도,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전 추위를 심하게 타서 추울 때 못 가봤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비원이라는 후원을 자랑하는 곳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궁궐 창덕궁이 되겠습니다. 꼭 시간 내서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궁궐은 뭐냐면 바로 창경궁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한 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그 창경궁에서 데이트하신 경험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가 식물원이었고 동물원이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에, 창경궁이 처음 만들어진 것은 성종 때가 됩니다. 아, 성종은 본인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궁궐의 큰 어르신 총 세 분이 살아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좀 불편하시기도 했을 테고, 그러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궁궐 하나 지어드려야겠다라고 그래서 요 건물을 따로 배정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궁궐에 여인 어르신들이 기거하던 곳이 창경궁이었는데, 요것이 이제 일제강점기에 들어서서 우리나라의 민족정기를 끊어버리겠다라는 어떤 그 일본의 행태에 의해서 창경궁도 무참히 훼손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동물들을 갖다 놓고 또 식물을 심어 놓죠. 그래서 벚꽃을 수, 아, 수만 그루를 심어 놓습니다. 그래서 벚꽃놀이의 메인 장소였던 곳이 여기는 창경궁이 되겠는데요. 아, 다시 창경궁 복원사업에 의해서 오늘날은 본래의 모습을 최대한 가까이 되찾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경희궁입니다. 자, 근데 경희궁은 뭐 일제강점기에 뭐 산산이 흩어지죠. 오늘날 경희대학교의 그 이름의 근원이 된 곳이 경희궁인데요. 이제 광해군 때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건물을 뜯어다가 일본인들이 이쁘니까 하나는 동국대학교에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동국대학교에 건물이 있어요. 그리고 또 문을 뜯어다가 정문을 뜯어다가 그 신라호텔도 정문으로 갖다 쓰고 했는데, 그것은 지금 다시 본 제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호텔, 장충동 신라호텔 가보신 분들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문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이 복제품이 됩니다. 경희궁 문의 복제품. 이렇게 산산이 흩어졌던 요것이 또 이제 경희궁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는 덕수궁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것은 세조의 손자였죠. 월산대군이 머무르던 사저였는데요. 아, 조선 후기 임진왜란을 거치고 나서 변변한 건물이 없으니까 광해군 때에 와서 이제 궁궐로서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근대사의 대표적인, 왜 그 우리나라 국권피탈 당할 때 왕 있잖아요. 고종 순종할 때 그 고종, 고종 때 와서 덕수궁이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데요. 본래 이름은 경운궁이었고요. 덕수궁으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오 대 궁궐과 사 대문에 얽힌 얘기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눈을 돌리면요, 우리 주변은 완전 보물천지인데요. 자, 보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 어, 국보하고 보물의 차이를 <laughs> 아십니까? 이런 거 갖고 많이들 친구들하고 좀 싸우죠. 뭐 의사, 열사, 조냐, 종이냐, 대군, 군이냐, 뭐 국보냐, 보물이냐 그러는데, 어, 국보라는 것은 뭐 말 그대로 나라에서 지정한 보물, 보물은 그냥 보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국보는 only one입니다. 유일한 거. 어, 동식물로 따지면 멸종위기에 처하, 처하기 직전 유일하게 남아있는 거, 요게 이제 주로 국보로 인정받게 되고, 보물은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 시대에 위대한 인물이 만들었거나 아니면 오래되었거나 대표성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주로 보물로 지정을 하게 되고요. 에, 근데 유일하게 하나 딱 남아있더라도 박물관에서 제대로 보존하고 있는 것들은 국보로 지정 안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 뭐 국, 국보가 우선이냐 보물이 우선이냐 그럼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국보가 더 유일하니까 only one이고 또 보물은 number one이니까 글쎄 뭐 그것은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국보 일 호가 뭘까요? 우리가 오늘 공부한 것 중에 있는데요. 그렇죠. 남대문입니다. 국보 일 호가 남대문, 숭례문이 되고요. 그럼 보물 일 호는요? 어, 배운 것 중에 있는데 동대문입니다. 동대문이 바로 보물 일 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국보는 삼백십칠 호까지가 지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보물은 천팔백육십오 호까지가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북한도 국보하고 보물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아, 북한은 오십여 점의 국보와 그리고 오십삼 점의 보물이 지정돼 있는데요. 우리보다 좀 적죠. 그 이유는 뭐냐면 자신들의 체제 이념과 다른 것들은 좀 많이 배제를 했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어떤 뭐, 뭐 궁궐이다, 절이다 그러면 하나하나 보물로 지정하는데 그들은 묶어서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보다는 조금 국보나 보물의 지정 수가 좀 적다라는 게 특징이 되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여길 봐도 보물, 저길 봐도 국보, 너무나 귀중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유네스코에서 수많은 국보와 보물들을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했는데요. 자, 일단 유네스코 얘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네스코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유네스코는 크게 세 가지로 어떤 문화유산들을 나누어 지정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세계유산이라는 것입니다. 자, 세계유산은 형체가 있는 유형의 유산들을 말하는데 요걸 또 다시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아름다운 자연을 유네스코에서 지정을 해요. 요게 자연유산이고, 두 번째는 인문이죠. 사람이 만든 문화유산. 세 번째는 그것들이 어우러져 있는 복합유산. 다시 이렇게 세 개로 나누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형체가 없는 것을 또 지정을 하거든요. 이것을 인류 무형 문화 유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인류 무형 문화 유산의 경우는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뭐 아리랑, 뭐 농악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세계 기록 유산이 되겠어요. 기록물은 따로 빼놨다라는 거죠. 여기는 세계유산에서. 근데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유산 중에 그럼 여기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제주도의 용암굴이랄지 아니면은 문화유산으로서 뭐 팔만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장경판전이랄지 고인돌이랄지 남한산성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여기는 세계유산이 되겠고요. 그리고 무형의 문화유산으로서 아리랑, 그리고 김장, 이크, 이크, 택견, 판소리, 농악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기록유산으로서는 새마을운동 기록물과 그리고 오일팔 광주 민주운동 관련 기록물들, 그리고 아, 여러분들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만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건물을 장경판전이라고 그러죠. 그것은 세계 유산 중에 문화유산에 등재가 돼 있고요. 거기에 꽂혀있는 팔만대장경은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돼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승정원 일기랄지 훈민정음 해례본 등이 여기는 세계 기록유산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살펴봤습니다. 아, 우리는 흔히 보석 그러면은 뭐 다이아몬드나 금 이런 것들을 떠올리는데요. 우리 주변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귀중하고 소중한 보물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습니다. 아, 해변가에 다이아몬드가 널려 있는데 그것이 뭐 아무것도 아닌 빛나는 돌이라고 생각하면서 뛰어다니는 어느 전설에 나오는 토인들의 섬처럼 우리도 세계인이 주목하는 우리의 보물과 국보를, 그것들이 근처에 있는데도 너무 그거를 좀 등한시하고 있지 않았나, 소중함을 잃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만 조금만 눈을 높이 들어서 그 보물들의 소중함과 귀중함을 살펴보는 대한민국 국민이 돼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십장생 한국사라는 이름으로 열두 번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만나왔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회가 되겠습니다. 작별의 시간이 왔는데요. 뭐 회자 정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만나면 헤어짐이 있고 또 헤어지면 만남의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더욱더 발전하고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